자, 이제 제가 놀라운 이 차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뭘 얘기하냐면, 자, 이제 전기 엔진이 살아났어요. 이 차가 제가 한 가지 하체 얘기를 할 때 놓친 부분이 있는데, 얘가 지금 일반적인 bmw 칠 시리즈가, 칠 시리즈가 원래 팔 기통 엔진을 썼죠. 그리고 제가 타고 있는 엠 오오공 아이도 팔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엠 파이브도 팔 기통이 들어가 있죠. 얘네들이 쓰는 엔진 마운트랑 얘 엔진 마운트가 달라요. 어, 그 차들은 특유의 그 엔진의 그 어떤 진동이나 뭐가 도는데 얘는 아예 차단이 됩니다. 물론 얘가 엔진의 Valvetronic, 이 피스톤의 움직임을 좀 다르게 세팅을 했단 말이에요. 내가 이거를 지금 자료를 못 찾고 있는데, 내가 bmw 팔 기통 엔진을 다 탔잖아요. 엑스 파이브 뭐 엠 오십아이, 그 다음 칠 시리즈 칠오공 엘아이, 내 거 엠 오십아이, 엠 파이브 다 타, 팔오공 아이, 엠 팔 다 탔단 말이에요. 걔네들하고 이 차의 움직임의 가장 큰 차이는 얘가 완전히 숏 스트로크 엔진처럼 피스톤의 움직임이 되게 짧아요. 굉장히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는데, 얼핏 어디서 내가 자료를 봤을 때는 얘네가 이 Valvetronic, 이 밸브의 열림 각도를 조정하는 시스템을 바꿨다라는 걸 봤는데 찾지를 못하겠어. 예전에 얘네가 이거 홍보 영상 했을 때 어디서 내가 봤는데, 근데 그것 때문이 아니라 정말 엔진을 밟아보면 엔진이 살아서 움직일 때 엔진의 움직임이 굉장히 빨라요. 고성능 엔진, 얘는 오백삼십 마력 일반 오십아이에서 detun된 엔진인데 되게 빠르고, 그리고 엔진이 어느 엔진이 냉각이, 그러니까 예열이 안 된 상태에서 엔진이 갑자기 살아나거든요. 아마 오일 점도를 되게 낮은 걸 쓸 텐데, 전기로만 가다가 갑자기 엔진이 살아나면 엔진이 차가운 상태에서 살아나는데, 보통의 이런 하이브리드들은 차가울 때 엔진이 움직이면 엔진에 거친 진동이 있는데 얘는 아예 진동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느 정도 비교를 해야 되냐면, 모타의 회전하고 엔진이 살아났을 때 엔진이 도는 게 누가 누군지를 알아차릴 수가 없어요. 야, 노사장, 너 그거 너무 비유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내기할까? 나랑? 내기해요, 나랑. 엔진이 살아날 때랑 모터가 돌 때랑 둘이 같이 돌 때랑 모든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그걸 운전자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그 몰라. 그러니까 나는 첫 번째 요인으로 브이에이트 실린더. 원래 브이 팔 엔진은 진동이 없어요. 근데 그런 브이 팔 엔진도 냉간 상태에서는 무조건 진동이 있단 말이에요. 열받고 어느 정도 고정, 일정의 알피엠이 됐을 때 진동이 없는 건데, 얘는 제가 이제 보여줄게요. 신호 바뀌면은. 바뀌어라. 뿅! 안 돼? 아, 또 피피엘 하나. 어, 바뀌었어. 자, 이제 출발하면 전기로 가죠. 전기로 쭉 가요. 전기 모타로 갈 때 아무런 그거 없어요. 전기차랑 똑같아요. 오히려 전기차보다 이질감이 더 없어서 더 좋아. 전기차 같은 이질감 없어. 자, 악셀 밟을게요. 엔진 살아나잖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뒤에 머플러 소리만 나누지 엔진 살아났잖아. 사천, 오천, 육천 때려 밟고 가자. 칠천까지 가. 엔진의 움직임이 아예 없어요. 자, 속도 높아. 아주 높아. 코너 나와. 그냥 돌아. 우리 엄마가 운전해도 그냥 돌아. 배, 배, 야, 너, 너 말이 돼 지금? 어, 이런 데서 백팔십, 뭐, 백구, 야, 말이 돼? 백, 백구, 어, 말이 돼? 말이 안 되지. 근데 불안하지가 않아요. 보통의 에스유브이들은 우루스도 이 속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코너 돌고 차선 변경 이렇게 하잖아요. 출렁출렁 불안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왜? 에어 스프링이니까. 얘는 지금 속도가 높잖아. 아무 차선 변경할 때 아무것도 없어요. 거기다가 얘가 지금 이 엄청난 속도, 엄청난 속도, 브레이크 앞으로 노즈 다이브가 없어요. 왜 없어? 뒤에 삼십오 킬로와트 가까이 되는 고중량의 배터리가 뒷좌석 밑에 있죠. 그리고 맨 뒤에 트렁크에 연료 탱크가 있어요. Fuel tank가 있어요. 걔네들과 함께 엄청난 무게 배분을 주고, 지금 이 속도, 이건 서킷에서 웬만한 차 그냥 다 따버리는 거예요. 어메, 브레이크까지 끝장나고, 코너 돌 때, 코너 돌 때 어때? 불안함 있습니까? 그냥 다시 악셀 밟고 가. 모터 엔진 살아나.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냥 게임 끝나는 거야. 게임이 끝나버려요. 얘는 그냥, 아, 진짜 브레이크는 씨발 욕 나온다 진짜. 이 엑스엠은요, 어, 뒷좌석 의자는 저는 사실 그렇게 편한지 모르겠더라고요. 의자가 되게 고급지고 좋긴 한데 저는 엑스 세븐의 뒷좌석 의자가 더 좋아서 가족과 함께 타려는 분들은 저는 사실 엑스 세븐을 사는 게 맞다고 봐요. 근데 이 엄청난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정말 좋은 게, 얘가 이제 병렬식 시스템이 묶이잖아요. 그 미션의 앞단 토크 컨버터 쪽에 모터가 있으니까 모터가 막 돌다가 기어가 바뀌면 모터의 출력이 내려가면서 기어 변환의 힘으로 또 가는 그 재미도, 그러니까 모터인데 엔진처럼 변속기의 어시스트를 받으면서 가요. 대단하죠. 요것도 되게 대단하고, 엔진과 모터가 왔다리 갔다리 하고 가다가 브레이크를 밟을 때 회생제동이 걸릴 때도 회생제동과 다시 아, 브레이크, 전자식 브레이크가 작동해서 캘리퍼를 잡을 때 넘어가는 그 찰나의 순간, 저랑 박 팀장은 그런 걸 다 느끼거든. 얘는 못 느낍니다. 지금 얘가 회생제동인지 캘리퍼가 브레이크를 잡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느끼려고 바둥바둥 집중해서 차를 모는 이 재미가 굉장히 쏠쏠해요. 굉장히 오 이럴 때 너무 재밌어. 엠디프가 딱 붙어갖고 뒤에서 출력을 밀어주니까 이런 것도 되게 재밌고, 어떤 상황에서도 엔진이 살아날 때 엔진에 대한 엔진의 움직임을 알 수 없는 거. 그리고 이 계기판에서 나오는, 사실 근데 이 계기판은 뭐 칭찬할 거. 그리고 이 소재들, 의자, 그 다음에 이 바워 윌킨스 오디오 시스템, 아, 끝장납니다 진짜. 그 다음에 막 스웨이드, 이 카본, 막 리얼 카본부터 해가, 그리고 이 고급스러움이요. 물론 벤츠의 고급스러움이 아직까지는 더 어쩌는데, 벤츠는 곳곳에서 아, 중국의 자본력에 의해서 알게 모르게 쌈마이가 싹 들어가요. 근데 얘는 어 얘도 항상 모든 차들 요즘 이 선 바이저 막 엄청나게 쌈마이하고, 근데 없어요. 그러니까 요새는 너가 bmw를 좋아해서 그런데 네가 타봐.
타고 흠을 한번 잡아봐. 잡아서 나한테 노사장 이거 이거요. 내가 하면 인정하고 소주 살게요. 삼겹살에 소주 살게요. 살 테니까 이 차로 본인이 룸빵 싸요. 내가 살게. 소주 살 테니까. 내가 지금 말하는 게, 야, 너가 씨발 지금 bmw를 좋아해갖고 빠는 거야. 아니라니까. 진짜 소재 너무 좋고, 그리고 의자가, 이 의자가 예전에 내가 S클래스 에스 육십삼 의자 엄청 좋다고 칭찬했고, 볼보 의자 좋다고 칭찬하고, 그 다음으로 엄청난 의자 칭찬하고, 혹시 기억나요? 옛날에 내가 리뷰한 과정에 엑스 파이브 엠. 엑스 파이브 엠의 이 앞자리 의자 두 개는 진짜 끝장판이거든요. 얘가 그래요. 의자가 이 포지션이, 아, 진짜 뛰어다가 내 사무실 의자로 쓰고 싶을 정도로 의자 끝장나고, 이 telescoping 이것도 많이 나오고, 이것도 또 카본이야. 핸들도 약간 좀 작아져 갖고 좋고. 근데 핸들 제발 좀 비엠더블유는 벤츠 에이엠지나 아우디 알에스처럼 M만큼은 좀 D컷으로 해갖고 좀 이런 핸들을 넣어주면 되는데, 얘네는 이게 돈을 아끼려고 그런 건지 뭔가 고집이 있어서 그런 건지 뭔데 일반 차랑 핸들이 똑같아. 이 빨간 버튼 두 개 있는 거 빼고는 일반 차랑 너무 똑같은 거야. 난 이게 싫은 거야. 이 차의 정의를 내린다라고 하면, 아, 시스템, 그러니까 이 차는 엄청나게 잘 만들어진 설계와 소재, 그러니까 소재와 설계공학을 기초로 해서 달리기에 진심인 애들이 중량급의 에스유브이, 하이브리드나, 저 내가 bmw 전기차 하면서 아이포 때부터 그랬죠. 얘네는 이 전기차나 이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어떤 무게에 대한 그 설계값을 답을 찾았어요. 아직까지 다른 제조사들은 그 무게에 대한 주행값을 아직 답을 확실히 못 찾았거든요. 그래서 좀 허둥지는 되는 게 있고 중량을 이기지 못하는 하체 구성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비엠더블유는 내가 아이포 때부터 얘기했잖아요. 얘네는 중량급에 대한 운동 이 주행 세팅 값을 잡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차가 이 점 팔 톤에 다다르는데도 주행을 할 때 전혀 불안감이나 허둥지둥 되는 값이 없어요. 완벽하게 중량을 제어하고 이 중량을 갖고 잘 달리는 주행 데이터 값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만으로도 이 주행 데이터 값은요, 한 방에 어디서 뭘 돈 주고 사거나 누구를 데려와 스카우트 해갖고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주행 데이터 값은 엄청난 이 실험과 축적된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하거든요. 정말 나는 비엠더블유가 얘네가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그리고 내연은 내연대로, 지금 얘네가 나오는 내연차들도 거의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엄청 잘 돼 있거든요. 전기차도 굉장히 잘 지금 세팅을 했는데, 이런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이렇게 잘 주행값이나 이 소프트웨어 로직을 잘 세팅한 부분은 저는 정말 이거는 대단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정말 정말 잘 만들어졌어요. 이 차는 정말 거짓이나 제가 뭐 비엠더블유를 좋아해서 홍보의 목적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차를 달려보면 되고요. 제일 먼저 여러분들은 이 차를 타면서 뭘 느껴보시면 되냐면, 실내나 이런 것들 디자인은 뭐 누구나 다 느낄 수 있는 개인 취향이니까 빼고 하체를 한번 느껴보세요. 이 차의 서스펜션의 움직임. 그리고 반드시 시승하기 전에 타이어의 공기압을 딜러한테 물어보세요. 이 차의 시승차들이 대부분 타이어의 공기압이 오십 정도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 차는 타이어의 공기압이 삼십칠, 팔이어야지만 최고의 성능이 나오고, 그게 이 차한테 맞는, 이 차를 다섯 명이 타는 경우는 없잖아요. 둘이서 혼자서 탄다라고 하면 타이어의 공기압이 삼십칠이나 아니면 삼십팔 정도의 세팅이 돼. 내가 첫날 이거 오십 세팅돼 있는 거 알면서도 귀찮아서 바람 안 빼고 탔다가 이백오십에서 급브레이크 밟고 돼질 뻔했습니다. 내 입에서 막 쌍욕 나왔어요. 얘는 삼십칠이나 삼십팔의 공기압을 세팅이 돼 있는 걸 반드시 확인해야 되고, 그 상태에서 시승을 하면서 서스펜션의 구조와 움직임을 먼저 느껴보세요. 그리고 나서 전기와 엔진이 번갈아 가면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작동을 할 때 이 시스템의 완벽한 하모니를 한번 느껴보세요. 그리고 이 차의 엄청난 주행 세팅, 전투력이 어마어마합니다. 내가 봤을 때 우루스가 얘보다 월등히 출력이나 강함이 있는데, 얘가 무게에서 좀 불리할 수도 있지만 얘가 지금 요코하마 타이어가 아마 들어가 있을 거예요. 신기하게 요코하마가 들어가 있는데 타이어를 비슷한 걸 끼면 서킷에서 내가 봤을 때 우루스한테 얘가 뒤지지 않을 겁니다. 엄청난 주행 성능이 나올 거예요, 아마. 정말 저는 대단하다라고 표현을 해야 돼요. 이 그 웬만한 에스유브이는요, 아예 적수가 안 됩니다. 다 기계적이고 전자적이고 소프트 로직 좋아하고 뭔가 최첨단, 그러니까 얘는 진짜 최첨단이라는 말을 딱 어울리는데, 최첨단 시스템을 원하는 사람들은 이 차를 꼭 타보세요. 정말 되게 칭찬해주고 싶고, 야, 노사장 그러면 너는 살 거야? 저 진짜 사고 싶습니다. 엑스 세븐은 그 의자의 구성이나 에어 스프링하고의 이런 세팅이 잘 돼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건데, 사실 엑스 세븐은 여러 명이 탔을 때 되게 좋거든요. 근데 얘는 그거는 아니에요. 얘는 여러 명이 탔을 때 좋은 시스템은 아닌데, 내가 만약에 지금처럼 출퇴근 거리가 꽤 멀잖아요, 저는. 근데 전기로만 집에서 충전해. 내가 만약에 어, 환경부의 그 카드를 갖게 된다면 아마 출근할 때 환경부 카드로, 나, 나는 지금 그냥 교통카드로 그 편의점에서 발급받은 산 카드로 충전하니까 요금이 비싸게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환경부 카드로 내가 아파트 충전 시스템으로 충전을 하면 제가 출근할 때 한 사천 원이면 갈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팔천 원 정도 출근해서 가서 남은 양을 보면 한 오천오백 원, 뭐 오천팔백 원 정도 쓰는 것 같은데, 환경부 카드로 하면 육십오 킬로미터를 가는데 사천 원 정도면은 갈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걸 봤을 때 정말 장거리 출퇴근할 때도 되게 좋고, 나처럼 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성능을 낼 때, 그리고 어떤 시스템적인 거를 난 또 되게 좋아라고 중요시하는데, 시스템 부분, 고급스러움, 그 어디에 갔을 때 이 또 뽀다구, 또 이 차가 어디 가서 뽀다구로 사실 밀리지는 않거든요. 그런 걸 봤을 때 저는 진짜 강력하게 추천해 주고 싶고요. 엑스 세븐은 가족용 차로, 얘는 어, 세단과 에스유브이를 필요 없이 한 대로만 갔을 때, 그리고 하이브리드 시스템에서는 도요타를 어떻게 보면 시스템적으로 앞설 수도 있다라고 과감하게 얘기하면서, 마지막으로 지금 노보스에서 새로 나온 또 오일들하고 첨가제들 새로 나온 거 있잖아요. 이 제품들 끝장납니다. 빨리 노보스몰에 가셔야 돼요. 저는 빨리 출근해서 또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하겠습니다.